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여러분, 제 뒤에 신문 기사 한번 보십시오. 중앙일보 특종입니다. 통일교가 민주당에도 후원금을 쪼개기 후원을 했는데 특검은 국민의힘에 준 돈만 탁 찍어가 기소를 하죠. 지금 여기서부터 특검이 얼마나 엉터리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오늘 아침에 이재명이는 정교 분리 원칙을 어기고 종교재단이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정치 개입한 사례들이 있다. 선별적으로 이것을 보는 것도 문제지만 구체적인 종교명은 언급하지 않았지만은 통일교나 신천지 등을 의미하겠죠. 통일교 아니면 신천지를 겨냥한 것으로 알려지는데 모든 것이 처음 출발할 때는 특정, 예를 들어서 국민의 지탄을 받는 어떤 종교단체가 있다면 그것을 처음에는 노력했지만 나중에는 불교는 괜찮고 기독교는 괜찮겠습니까? 기독교가 종파가 얼마나 많고 불교도 종파가 얼마나 많은데, 자, 우리 헌법에는 종교의 자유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아울러서 또한 정교 분리 원칙도 명시가 되어 있는데 정교 분리 원칙은 종교의 자유와 함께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인데 이재명이는 오늘 국무회의를 주재한 자리에서 지금 정교 분리 원칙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원칙인데 어기고, 예를 들면 종교재단 자체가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정치에 개입한 사례들이 있다면서 일본에서는 종교재단 해산 명령을 했다는 것 같다. 일본에서는 통일교 해산했죠. 그걸 딱 가지고 와가지고 우리는 혹시 어느 부서에서 검토되는 것이 있나, 어디 소관인지를 모르겠다고 지적하자 조원철 법제처장이 탁 나서가지고, 법제처장 누군지는 잘 아시죠? 법제처에서 한번 검토하겠다 하도록 하겠다. 아직 검토된 바는 없는 것으로 안다. 자, 여기서 헌법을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는 것은 헌법재판소가 나중에 판단을 해야 되는 문제로 비화될 수 있겠지만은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를, 대한민국을 지탱해 온 게 북한하고 다른 것, 중국하고 다른 게 종교의 자유입니다. 딱 구분되는 게 종교의 자유예요. 마르크스는 뭐라 그랬습니까? 종교는 아편이다 그랬죠. 마치 종교 자체를 적으로 돌리는 것 아니냐. 아니, 종교의 자유를, 종교 자체는 건드리지 않을 것으로 보이겠지만은, 그러면서 이게 헌법 위반 행위인데 이것을 방치하면 헌정질서가 파괴될 뿐만 아니라 종교전쟁 비슷하게 될 수도 있다라면서 후까시를 거품을 채웁니다. 종교전쟁은 대한민국에서는 일어나지 않는 대한민국 국민만의 특징이 있습니다. 전 세계가 종교전쟁 다 일어나도 대한민국에서는 안 일어나요. 왜 그러냐면 그 정도 이성을 갖춘 국민이 대한민국 국민인데 여기서 우리 국가를 지탱해 왔던, 대한민국을 지탱해 왔던 하나의 커다란 기둥인 종교의 자유를 건드린다. 만약에 종교의 자유를 사라지게 만들면 처음에는 특정 종교만의 문제겠지만 나중에는 이것이 정말 겁대가리 없이 확산되고 나면은 지금 그렇지 않아도 우리나라 종교 지도자들, 목사들을 갖다가 목사가 한 사람 구속되기도 하고 막 목사들이 특검을 갖다가 특검이 사정없이 지금 종교를 갖다가 건드리고 있는 판에 이재명이가 결정타를 날리네요. 그런 가운데 통일교의 종교단체 자금을 동원한 이른바 쪼개기 후원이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민주당 일부 정치인을 대상으로도 이루어진 것으로 나타났는데, 여기서 김건희 특검은 민중기 특검, 한학자 통일교 총재 등을 정치자금법상의 법인 단체의 기부 제한 위반 혐의로 기소하면서 국민의힘 후원금에만 이를 적용하고 국민의힘 의원들에 대한 후원금에만 적용하고 민주당 후원금은 제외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기사가 딱 떴네요. 잘 돌아갑니다. 중앙지법 형사 27부는 국민의힘 시도당 및 당협위원장 20명에게 1억 4,400만 원을 쪼개기 후원한 혐의 등으로 기소된 한학자 총재와 정은주 전 비서실장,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 등에 대한 첫 재판을 열었는데, 한학자 총재는 2022년 대선과 지방선거 기간에 통일교 지역 조직인 1-5지구를 동원해가지고 국민의힘 중앙당 광역시도당에 1억 4,400만 원을 불법 기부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정치자금에 관해서는 누구든지 처벌받아야 됩니다. 정치자금법을 위반하면은. 그것을 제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중앙일보 취재에 따르면은 당시 통일교 측은 민주당 정현직 지방자치단체장에게도 후원금을 기부한 것으로 파악되어 있는데 이거는 빼버린 겁니다. 통일교의 5개 지구 중에 호남 지역을 담당하는 4지구 관계자는 특검 조사에서 2022년 강기정 광주시장한테 200만 원, 이용섭 전 광주시장한테는 300만 원, 김영록 전 전남도지사에게 300만 원 등을 후원했다고 진술했는데, 즉 똑같은 해에 지역 지방선거 민주당 후보자들에게 후원금도 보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치자금을 주는 데서는 속이 뻔한 거 아닙니까? 여기도 준 만큼 저기도 주고 보험을 들어놓는 거지. 그런데 그걸 싹 빼버렸다 이거지.
4지구가 호남 지역인데 4지구는 당초 국민의힘에 대한 후원 지시를 거절하고 교단본부에서 국민의힘 이 중에 일부를 민주당 후원금으로 활용했다고 하는데 요 내막은 그렇다 치고 잘 모른다 치고 아직까지는. 자, 여기서 당시 또 강원도에서는 경기 강원 지역을 담당하는 이지구 역시 지구장과 간부 명의로 쪼개기로 이광재 당시 강원도 지사 후보한테 총 1,000만 원을 후원했다. 그러면 민주당도 다 돈 받아 먹었다 이거지. 그러면은 여기서 쪼개기 후원을 한 것을 알았냐 몰랐냐가 제일 문제인데 왜 민주당한테 지불되었던 쪼개기 후원은 기소를 하지 않고 빼는 거냐. 이게 정상적인 특검의 조치냐. 여기서 2022년 3월 4일에 1, 4지구에 각 4천만 원, 5지구에는 5천만 원 등 각 지구별로 2억 1천만 원을 선교비 명목으로 이체를 했는데 그중에 1지구에 3천, 2지구에 2,100, 3지구에 3천, 4지구에 1,800, 5지구에 4,500, 총 1억 4,400만 원이 국민의힘 시도당 위원장들이 후원계좌로 입금됐다고 하는데 그중에 일부는 이미 민주당으로 넘어갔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 별도 조사를 하거나 기소도 하지 않는 특검. 이러면서 정교 분리, 종교 말살, 특정 종교 해산 명령, 이렇게 종교의 자유를 건드려버리는 저기 우리나라가 종교의 자유가 참 잘 돼 있는 나라 아닙니까? 왜냐? 우리나라는 북한하고 딱 바로 위아래로 지금 대치 중인 상태 아닙니까? 휴전 상태입니다. 북한에는 종교라고 하면은 전부 다 6.25 때 진짜 엄청나게 종교인들이 많이 희생당했잖아요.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종교의 자유를 말살하고자 하는, 자, 그런 가운데 민주당 후원금은 개인적 일탈 행위에 해당한다라고 하면서 뺐다고 하는데 정치자금법 31조 2항을 보면은 누구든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any, 누구든지 국내외 법인 또는 단체와 관련된 자금으로 정치자금을 기부할 수 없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민주당 후원금만 기소 대상에서 배제한 것을 놓고 한학자 총재 재판에서 국민의힘과 통일교 유착을 강조하기 위한 선택적 기소가 아니냐. 즉 통일교하고 국민의힘하고 어떻게든 엮어야 되는데 이 통일교하고 국민의힘 유착을 강조하기 위해서 민주당에 후원한 거는 빼버린다는 겁니다. 그래 놓고는 지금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니, 공공수사를 담당했던 검사 출신의 한 변호사는 국민의힘에 준 돈이든 민주당에 준 돈이든 똑같은 정치자금이고 그 출처가 같은 법인 자금일 경우 한쪽 정당에 대한 후원금만 불법이라는 논리는 이해하기 어렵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통일교하고 국민의힘하고 무슨 유착관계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서 저렇게 하는데 민주당한테 준 거는 뭐냐. 자, 그러면서 정교 분리, 이 종교 말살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러운데 특정 종교에 대한 해산 명령을 검토하라고 지시하고 종교의 자유를 말살하고자 한다. 잘 돌아가는 나라입니다. 드디어 대한민국에서 종교의 자유까지 사라지게 만드느냐. 그것도 선택적으로 한다는 게 문제 아닙니까? 민주당한테도 돈을 줬는데 그거는 빼버렸다. 그러면서 국민의힘하고 통일교하고 유착관계를 강조하면서 종교 말살 이야기를 꺼내는 것 아니냐. 특정 종교에 대해서 해산 명령을 검토하라고 지시한 것 아니냐. 아, 무시무시한 나라가 돼갑니다. 정말 끝간데가 어딘지를 모르는 그런 나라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게 참, 아이고 정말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옵니다.